씨엔엔에서 선정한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이 위, 가장 맛있다는 볶음밥 나시고랭입니다. 발리에서 직접 배운 레시피를 최대한 적은 재료로 진짜 십 분도 안 걸리는 초간단으로 바꿨습니다. 그래도 현지 맛 그대로 나니까 자주 해먹게 되실 거예요. 우선 양파 반 개 찹 썰어줍니다. 닭가슴살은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 걸로. 근데 이거 생각보다 너무 짜서 물에 한번 헹궈주고 적당히 썰어줄게요. 팬에 기름은 넉넉하게 양파 먼저 센 불에 볶아줍니다. 한 이 분만 볶아도 양파가 갈색으로 변하는데 이때 다진 마늘 한 스푼, 탈 수도 있으니까 향만 살짝 내주고 바로 닭가슴살을 넣어줄 건데 저는 새우도 넣을 거라 닭가슴살 칠십 그램, 새우 오십 그램 썼어요. 계속 센 불이기 때문에 새우는 진짜 일 분이면 다 익습니다. 이 상태에서 찬밥 이백십 그램 넣어줍니다. 햇반 하나 분량이에요. 잘 섞어준 다음 간장 반 스푼 가장자리에 둘러주고 피시소스 반 스푼, 없으면 액젓도 괜찮아요. 스리라차 한 스푼, 마지막으로 이 케찹 마니스 두 스푼. 이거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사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. 다른 건 몰라도 미고랭 나시고랭에서 얘는 필수예요. 이게 살짝 단맛이 있고 생각보다 안 짜거든요. 굴소스나 뭐나 다 해봤는데 대체가 안 됩니다. 볶음밥 같은 데 넣어 먹으면 굴소스보다 맛있어요. 넣고 일 분만 볶아주면 끝입니다. 이왕 먹는 거 접시에 모양을 좀 내줄게요. 이 양파 후레이크는 유통기한도 길고 한번 사두면 진짜 유용하게 씁니다. 집에서 먹는 거니까 데코는 사실 의미가 없는데 이 반숙 후라이만큼은 필수죠. 이 새우칩은 접시가 너무 심심해 보여서 썸네일 때문에 그냥 썼어요. 이 나시고랭은 딱 이 색깔이 나와야지 맛있어요. 반숙 노른자 톡 터트려서 밥이랑 같이 한 숟갈 딱 먹어보면 단짠단짠한 게 진짜 무한으로 들어갑니다. 근데 이 보여지는 색깔보다 훨씬 안 짜요. 알새우칩에 올려 먹으면 또 이게 별미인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세요. 아 근데 진짜 뭐니뭐니 해도 이 새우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. 한 팔 분이면 만들거든요. 만드는 것도 진짜 쉬운데 먹어보면 현지 맛 진짜 제대로 납니다. 끝.